진짜 사람이 겪는 일이에요. 편한 말투로 쓸게요. 우리 엄마가 출산 중에 사망했다. 그래서 나는 출산이 두려웠다. 막달이 다 되어 갈수록 양수가 부족해졌다. 원래 막달이 되면 양수가 부족해진다고 한다. 근데 나는 유독 심하게 부족해져서 예정일을 앞당겨 유도 날짜를 잡았다. 양수가 부족하면 아기가 나오기가 힘들다. 양수와 함께 미끌리듯 나와야 되는데 그게 힘들면 산모도 위험하다. 유도 날짜를 잡는 날 내진을 했다. 내진이라는 게 막달돼서 의사가 손가락을 질에 쑤셔 넣어서 포궁 입구가 몇 센치 열렸는지 알아보는 거다. 진짜 미친 듯이 아프다. 멀쩡한 질에 손가락 몇 개 넣어서 휘젓는다. 진짜 욕 나온다. 그 느낌은 생리통 절정에 울며불며 119에 전화하고 싶은 느낌이다. 애기 나올 것 같아서 의사들이 준비하는 게 최소 6cm는 열려야 된다. 그때 내진하면 아마 손바닥 전체를 질에 넣는 것 같다. 손가락 하나에 1cm라고 치고 10cm 정도 열리면 애 나오라고 힘을 준다. 나는 1cm가 간당간당 열려 있었다. 애기가 나올 준비가 안 됐다는 의미다. 내진을 하고 집에 가니 팬티에 피가 잔뜩 묻어서 그날 입원하고 다음날 새벽 유도를 하기로 했다. 가족분만실에 누워서 유도 촉진제를 맞았다. 가족분만실은 남편이 함께 들어오고 진통하는 걸 옆에서 지켜볼 수 있다. 근데 애 나오기 직전 진통 때 병원에서 남편은 분만실 밖 대기실로 보낸다. 이유는 애기 낳는 걸 직접 보면 충격받는 남자들이 있다는 이유로. 지 새끼 나오는 걸 보고 충격받는다고 나가라고 한다. 유도 촉진제를 맞았다고 바로 진통이 오지는 않았다. 엄청 서서히 올라온다. 한두 시간 지나니 배와 허리가 생리통 정도로 아팠다. 견딜만 했다. 간호사가 대기실 밖 복도를 걸으라고 했다. 애기가 밑으로 내려오려면 운동을 해야 된다. 짐볼에서 운동을 하든 애기 밑으로 보내는 요가 자세든 가만히 침대에 누워있는다고 나아지는 게 아니었다. 링겔줄을 질질 끌고 복도를 1시간씩 걸었다. 그리고 1시간 침대에서 쉬고 포궁 입구가 많이 열릴 때까지 계속 반복했다. 나중엔 걸을 때 너무 아파서 두 걸음에 5분 쉬고 세 걸음에 5분 쉬고 그렇게 걸어 다녔다. 환자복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우면 관장을 한다. 출산할 때 힘주는 방법은 변비 때 똥 싸듯 힘을 준다. 그래서 진짜 애 낳을 때 똥도 같이 나올 수 있다. 감염 예방, 수치심 예방으로 관장을 한다. 내 똥꼬에 간호사가 관장약을 넣어주면 10분 정도 최대한 참고 똥 싸러 간다. 그리고 간호사가 내 의사와는 상관없이 털을 밀어준다. 싸구려 면도칼로 깎는지 따끔따끔 많이 아프진 않지만 민망하다. 그래서 미리 왁싱해서 오는 산모들도 있다. 이것도 털 세균으로 인한 감염 예방이라고 했다. 이걸 출산한 여자들 사이에선 3대 굴욕이라 한다. 관장제모 내진. 복도를 1시간 걷기 쉬기 반복하다 보니까 본격적인 진통이 왔다. 침대에 누울 때 내 배에 뭔가를 34개씩 붙이는데 애기 심박동수 체크 내 진통주기 체크하는 거였다. 진통이 점점 심해지니까 배 아픈 건 둘째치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다. 똑바로 누워있을 수 없을 정도의 고통이다.
포궁 입구가 4cm가 열리면 무통주사를 맞는다. 척추에 바늘을 꽂고 약을 서서히 넣는다. 마취는 30분 이상 걸렸다. 통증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허리 통증 조금 나아져서 나는 그나마 다행이었다. 내가 아는 아주머니 딸은 무통이 안 먹혀서 생고통 느끼면서 엄청 힘들고 위험하게 낳았다고 했다. 나는 그럼 제왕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했다가 마취가 안 되는데 어떻게 수술을 하냐는 대답을 들은 적 있다. 중간중간 간호사와 의사가 와서 내진을 한다. 진통이 더욱 심해질수록 내진도 더 아프다. 다리가 후들후들 거린다. 내진할 때 제발 살살해주세요 라고 빌 정도로 너무 아프다. 애 나올 때까지 내진을 10번은 한 것 같다. 양수가 퍽하고 터졌다. 양수가 터지는 느낌은 물풍선이 내 포궁에서 터지는 느낌이다. 진통하는 게 아파서 그런지 양수 터지는 건 안 아팠다. 양수가 터지면 진행은 급속도로 빨라진다. 포궁 입구가 10cm 열렸다. 의사가 오고 이제 애기 낳을 준비를 한다. 진통이라고 하면 그냥 똑같이 지속되는 아픔에서 아무 때나 힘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아니다. 애기 낳기 직전 진통은 30초 1분 사이로 오는데 대충 30초 괜찮았다가 10초 동안 엄청나게 아프다. 배 허리가 뒤틀리는 느낌이다. 10초 아픈 그 순간에 똥꼬 힘을 주고 30초 괜찮을 때 숨을 돌린다. 괜찮다고 해서 안 아픈 게 절대 아니다. 10초 때보단 그나마 낫다는 거다. 그리고 내가 힘을 잘 준다고 해서 잘 낫는 게 아니다. 애기도 나올 때 소라 고동 이쑤시개로 빼내듯 질에서 회전하면서 나와야 되는데 회전 안 하고 일자로 쭉 나오려고 하면 수술행이다. 한 명 낳는데 나한테 사람이 4명이 붙었다. 애기 받아주는 의사 1명, 내 다리 양 옆으로 벌리게 잡아주는 간호사 2명, 10초 힘줄 때 배 누르는 간호사 1명. 애기 내려오라고 내 배를 위에서 힘껏 누른다. TV에서는 까악 소리 지르면서 낳는데 개뻥이다. 변비로 힘줄 때 까악 소리 안 내는 것처럼 똑같다. 똥꼬 힘 줄 때 숨 참고 읍하면서 배에도 힘이 들어가는데 그때 배를 누른다. 간호사랑 호흡 안 맞으면 갈비뼈 부러질 수 있다고 힘주라고 할 때 잘 주라고 했다. 나는 12초씩 계속 정신을 잃었다. 복식 호흡하라고 하는데 정신을 잃으니까 호흡이 안 됐다. 애기한테 산소 공급이 안 돼서 결국 산소호흡기 꼈다. 내가 힘을 제대로 못 줘서 애기 심박동수가 점점 떨어져 갔다. 질에 머리가 낀 것 같았다. 의사가 이렇게 되면 수술해야 된다고 위험하다고 했다. 진통이란 진통은 다 느끼고 포궁도 다 열려서 힘만 잘 주면 되는데 힘을 못 줘서 수술하는 건 너무 억울한 일이다. 그런데 내 옆 병실 산모는 그래서 수술했다. 회음부를 칼로 째는 느낌이 났다. 애기 머리통 나오는 고통이 너무 심해서 생살 찢는 건 하나도 안 아팠다. 다행히 수술 안 하고 애기가 나왔다. 12시간 진통했다. 유도분만이라 그 전날 저녁부터 금식해서 애 나올 때까지 22시간 굶었다.
예정대로였다면 TV에서 보던 것처럼 남편이 들어와서 탯줄을 자르고 내 가슴 위에 아기를 올려 젖은 바로 안 나오지만 젖을 물리게 해준다. 모성의 자극과 성공적인 모유 수유를 위해서. 근데 나는 긴급한 상황이라 그딴 거 없이 의사가 탯줄 자르고 아기를 내 배 위에서 숨통 트이게 하고 바로 아기를 데리고 나갔다. 그리고 나는 영혼이 빠져나갔다. 축 처져서 살았다는 생각만 했다. 다시 내 배를 다시 눌렀다. 포궁 안에 있는 태반과 찌꺼기들을 빼낸다. 엄청 아프다. 다리를 벌리고 누워있으면 의사와 간호사가 서로 일상 얘기하면서 내 회음부를 봉합한다. 30분 정도 걸렸다. 애기 낳을 때 고통이 너무 심해서 마취 없이 생사를 꿰매도 하나도 안 아프다. 수치심이고 뭐고 아무런 생각이 없고 그냥 조용히 숨만 쉰다. 봉합이 끝나면 간호사가 소변 보러 가라고 한다. 혼자서는 못 일어나서 남편이 부축해줬다. 소변이 안 나왔다. 장기들이 부어서 그렇다고 했다. 하루 동안 소변줄을 찼다. 소변 봉투는 투명해서 소변이 얼마나 찼는지 바로 알 수 있었다. 그 소변 봉투는 남편이 비워줬다. 치욕스럽지만 어쩔 수 없다. 못 움직이니까. 휠체어를 타고 입원실로 갔다. 자연분만은 2박 3일, 제왕절개는 6박 7일 정도 입원한다. 나는 다인실을 썼고 커튼 옆 침대에는 외국인 여자가 입원해 있었다. 아마 필리핀 쪽 사람인 것 같았다. 다음날 퇴원하는 모습을 봤는데 늙은 남편과 더 늙은 시모와 함께 아기를 안고 퇴원했다. 도살장 끌려가는 소 같은 영혼 없는 표정이었다. 그 표정이 아직도 기억난다. 퇴원 후에 나는 다행히 산후조리원으로 갔다. 산후조리원 가면 푹 쉬면서 조리할 거라고 생각했다. 절대 아니다. 산후조리원 후기도 조만간 쓰겠다.